옷 입자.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아우, 시끄러. 윤슬이 조용. 윤슬이 신발 신어, 일로 와.
네.
옳지, 신었어?
어요.
오케이.
아, 윤슬 아빠도 밀어줘.
자야.
와.
윤슬아, 지렁이다, 지렁이. 지렁이다, 지렁이.
이런 거 무서워.
<laughs> 하나, 둘, 셋, 넷.
처음에 지디가 오프닝이야.
미쳤다, 미쳤다.
와, 진짜.
신들렸다.
신들렸어.
아. 얘는 누구야?
아기.
아기야? 야, 누구야?
아기.
아기야, 귀여워.
아기야.
이게 제일 꽝이야.
네, 맞아요. 지한 그런 나온 맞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바이올린은 개인 레슨이 개인 우리 집은 또 올라가야 돼서 높아. 아니면 동물 있잖아요.
약물 레슨도 있는.
이영.
지렁. 지렁이 어딨어?
이영.
이게 지렁이야?
네.
뭐예요? 쇠사슬입니다요. 그거는 지렁이보다는 뱀 같은데? 뱀.
뱀.
<laughs> 팍! 할머니, 할아버지 둘 다 계시대. 얼른 가자. 오케이, let's go.
가오.
아버님.
은서아.
할아버지.
안녕? 뽀뽀.
잠바 입고 왔어? 잠바.
은수 할머니도 뽀뽀해드렸어?
배고파?
저게 뭐예요, 어머니?
왜?
장윤정 있네.
장윤정 있지? 멀리서 보면 장윤정이야.
<laughs> 멀리 너무 장윤정 안 닮았는데?
장윤정이 비슷하게 생겼잖아.
먹을래? 엄마 까줄게.
예.
과일이야?
가요.
까줘? 응? 잘 먹자.
이거 클 거야?
어, 맞아. 사과야.
사과야, 사과.
사과야, 이거.
꺼꺼.
깎아줘? 맛있지? 응. 사과도?
맞아요.
응, 알았어요.
식사하셨어요?
먹었어.
두 분이서?
응.
뭐 드셨어요?
칼치조림. 네.
<laughs> 갈치 말고 칼치?
칼치조림. 칼치조림. 근데 그냥 시골에서 칼치조림 그래가지고.
칼치조림?
칼치가 큰 거는 너무 커가지고 갑자기 대봉 먹을래?
응?
엄청 맛있어.
대봉 좋아요.
응. 아빠가 똥이 안 나오니까 대봉을 먹어.
<laughs> 우와. 윤수이 먹어볼래?
먹어.
<laughs> 정확하게 표현하죠.
응? 응.
얼마나 좋아요.
<laughs>
언제 드셨어요? 밥?
밥 먹을래?
아니, 아니.
밥 먹어? 이따가 밥 먹고 가 그럼.
밥을 부실하게 먹었. <laughs> 할아버지 봐봐, 임수라. 어머니 드세요?
응?
드세요? 아, 뜨거워!
아이고!
아, 뜨거워! 뭐가 있어요, 어머니, 여기에.
왜?
아, 됐다, 됐다.
아, 잘했네.
어머니, 조금 더 호자.
내가 해줄게. 가지고 가.
<laughs> 아니.
내가 해. 아니, 저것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왜 찍어? 야, 나 깨재재하고 있는데, 야, 저 돌아가.
어머니, 저는, 아,
발라야 돼, 내가. 너 발라줘야지. 이게. 아빠도 내가 발라줬어. 우선 국물 먹고 있어.
네.
응.
아, 뼈 맛있어.
여기 먹어.
<laughs>
갈치가 완전 부드럽고요. 뭐 맛있다니까? 저 국물하고 같이.
진짜 너무 어머님이 발라주신 갈치 속살.
어.
<laughs>
<laughs> 맛있어.
어디서 사셨어요, 근데?
이게 저기서 돌았어.
맛있던데?
그래, 못 먹어. 이것도 가져가.
맛있어요. 아, 기름 됐어요, 어머니.
있어?
기름 많아요.
응? 응.
이거는 가져갈게요, 이거는.
어. 이것만 올려놓을게. 잊어버리지 마.
<laughs> 네.
응? 응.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가 얘가 이거 이뻐요. 그리고 이쁜 거 띄면은 팔려. 내일부터 한 이틀 바빠.
응.
화요일 날은 또 자유로워야지. 그랬더니 그 말이 맞는 거야. 너무 자유로워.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기.
라떼를 했는데 써서 어쩔 수 없이 마법의 가루를 넣어야 되겠다. 마법의 가루 투하!
우와. 진짜 술 먹어서 안 되겠네.
아빠카.
<laughs> 어부바.
아빠카.
세게. 세게. 피곤해. <laughs> 또 해주세요. 이렇게.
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또 와?
예?
네. 아이고 이뻐라.
저의 생명의 가루입니다. 비타민, 글루타치온, 콜라겐, 엽산까지. 우선 너무너무 시기 때문에 이렇게 글루타치온과 같이 먹어줘야 돼요.
에. 아야.
저희 이제 뛰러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각 12시 37분. 제가 아기가 자고 저는 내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도저히 아침에는 시간을 못 내고 자기가 <laughs> 너무 이상한데.
괜찮아.
입을, <laughs> 아, 미안.
아니야. 괜찮아.
아니, 입을 보이고 얘기해.
아니야. 이래도 돼.
<laughs> 입을 보이고 얘기해. 그냥 지금 저는 끝났고 집으로 뛰어가겠습니다. 아니다. 오르막길이 좀 있어서 좀 힘들었어요. 아, 귀여워. 잘 자고 있었군. 평양냉면과 갈비만두를 먹어보려 합니다. 너무 맛있겠죠? 준비하시고 쏘세요. 너 웜톤인가 봐, 함순아. 그때 되면 공부가 진짜 중요하지 않은 세상이 올 거야.
벌써 이미 오고 있어.
많잖아.
윤슬이는 어떻게 커도 돼. 지혜롭게만 크면.
지혜롭게 크면 돼.
응.
우리처럼 크면 돼. 자기처럼 크면 돼.
나처럼?
삼촌이처럼 크면 돼.
남편표 쪽갈비. 이거는 어머님표 도토리 묵무침. 어머님표 대파김치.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너 오늘 올 사람도 알지? 나 진짜
진짜 파김치랑 갈비의 조화가 너무 좋아.
응. 어울려?
조화스러워. <laughs> 좋아, 좋아.
아,
좀 탱글한데?
응.
엄청 탱글하다. 탱글탱글. 예. 그러니까. 윤슬아, 손 씻자. 혼자 손도 씻을 줄 알고 멋지다.
응.
섞어서 먹으면
안 먹어.
맛있어. <laughs> 아니, 먹지도 않고 안 먹어야.
응.
먹어봐. 1억이야? 엄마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이?
응.
아. 괜찮아?
응, 안 먹어.
<laughs> 아니야. 당황스럽게 할래?
뜨거워. 부셔 진짜.
닦아주세요. 예.
여기까지요.
됐다. 안 돼! <laughs> 윤슬아, 밥 잘 먹었어요?
안 먹어.
잘 먹었어, 윤슬이.